예, 이십일 번 함의추론 문제입니다. Fishes, fish style assimilation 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을 거야. 우리 assimilation 이라는 단어가 혹시 무슨 뜻인지 안가요? 모르시죠? 동화라는 뜻입니다. 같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가장 기본적인 뜻은요. 같이 한번 보면서 이야기합시다. 첫 번째 문장 보면서 갈게요. 자, V라는 친구와 B라는 사람의 연구들은 illustrate 뭐 해준다? 보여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뭘 보여주냐면 fishes, fish style assimilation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디에서? In the context of young children's thinking. 이 어린 아이들의 생각의 맥락에서. 뭐에 대한 생각이야? 지구에 대한 생각의 맥락에서요. 맞아? 어린 아이들이 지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을 봤더니 아, fishes, fish style assimilation이 떠오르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지. 맞아? 여기까지 한 단락 한번 나누고 이야기 나눠봅시다. 자, they worked with children. 그들은 연구했어. 아이들과 함께. 근데 어떤 아이들이냐면 우리 경진이 같은 친구인가 봐. Who believed that 접속사 that이라고 믿었던 친구들이야. 됐어요? 어떤 뭐라고 믿었냐면 지구가 평평하다라고 믿었던 친구들입니다. 맞아요? 해석 잘해줘야 돼. 왜? Because this fit their experiences. 왜냐하면 이것은 그들의 경험과 일치하기 때문에 지구는 평평하다라고 믿는 그 아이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나 봐. 맞아? 아니, 경진이가 지구에 세울, 이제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뭐야? 아, 지구가 평평하니까 내가 서겠지. 이런 느낌일 거란 말이지. 맞아? Worked라는 동사 형태 보이셨죠? They worked라는 표현과 and attempt 이렇게 병렬 구조 갑니다. Attempt라고 나와 있을 거야. 그리고 도우려고 시도했습니다. 자, help라는 동사 형태, 오형식 동사 형태 나와 있죠. 준동사 나와 있네. 목적어 them 아이들입니다. 목적격 보어에 understand 하고 나와 있잖아. 그치? To understand 괜찮니? 오케이. 그들이 이해하는데 도와주려고 시도했단 말이야. 뭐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사실 지구는 둥글다, 구형이다 라는 것을 이해하도록 도우려고 시도를 했나 보죠. 맞아? When told 라고 나와 있을 거야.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when they were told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들이 뭐 했을 때? 들었을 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맞아? 뭐라는 걸 들었을 때? 접속사 that 생략돼 있네. That it is round. 지구가 둥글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아이들은 종종 상상한단 말이야. 지구를 뭐처럼? 팬케이크처럼 상상을 한단 말이야. 뭐라기보다는 어떤 구체보다는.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팬케이크 여러분 먹어본 적 있잖아요. 그치? 우리 쉽게 얘기하면 호떡같이 생긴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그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여기까지 단락하는 부분 지어봅시다. If they were then, 만약에 그런 다음에 그들이 들은다면 접속사 that이라고 그것이 구처럼 둥글다라고 들은다면 they interpreted, 그들은 뭐 했다? 뭐 했다? 해석했다. 그 구체의 지구라는 새로운 정보를 어디 안에서? 그들의 flat earth view 안에서, 평평한 지구라는 관점 내에서 해석을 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애초에 지구는 구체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동그란 공을 생각하는 게 아니야, 이 친구들은. 이 친구들은 아까 어쨌어, 얘들아? 그들의 경험과 일치하기 때문에 지구는 평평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들이 이야기한단 말이야. 아니야, 지구는 구체라니까. 둥글둥글한 거야 라고 이야기했을 때 가장 중요한 단어가 요런 단어였어. Within their flat earth view라는 거야. 맞아? 그들의 평평한 지구의 관점 내에서 해석을 한 거야. 새로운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고. 자신의 정보 내에서 받아들이는 거야. 됐습니까? 뭐함으로써 by picturing a pancake-like flat surface inside or on top of a sphere. 상상함으로써 팬케이크와 같은 평평한 표면을 상상한 거야. 어디 안에 있는 이 구의 안쪽에 있거나 혹은 구의 위쪽에 있는, 맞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동그란 구가 있고 봐봐. 동그란 이렇게 구가 있고 그 위에 팬케이크처럼 이렇게 평평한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을 한 거라고. 왜? 말했잖아. 그들은 그들의 경험을 했다니까. 서 있을 수 있다고. 그들의 관점 내, 기존의 관점 내에서 새로운 정보를 해석하는 거야. 됐어? 뭐 하면서? With humans standing on top of the pancake. 뭐 하면서? 인간들이 팬케이크의 꼭대기에 서 있으면서 정도 보십니까? With라는 표현 나와 있지? 목적어 humans 다음에 뭐? standing이라는 분사의 형태까지 확인할 수 있겠니? The model of the earth. 지구라는 모형입니다. 어떤 모형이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연결되어 있어 괄호 한번 칠까? that부터 developed까지 먼저 괄호 쳐봅시다. 그들이 발전시켰던, 개발했던 이 지구의 모형, 아까 얘기했던 구 위의 팬케이크 맞아? 그리고 and that helped them explain how they could stand or walk upon its surface. 도움이 되었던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역시 앞에 나와 있던 지구의 모형이야. 됐습니까? 도왔던 오형식 동사 목적어 그들이 뭐하도록? 설명하도록 도왔던, 맞아요?
어떻게 그들이 서 있을 수 있거나 그것의 표면 위에서 걸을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됐던 그 지구의 모형은 did not fit, 뭐 하지 않았어? 구체의 지구라는 모형과 일치하지 않았단 말이야. 왜? 그들의 관점 내에서 해석을 했기 때문에 그랬겠지. 내 말 이해했니? 여기까지 한 단락. 맨 마지막 뭐처럼 여기 진짜 중요한 말이 주제문으로 등장을 해버립니다. 자, like the story fish is fish. 아, fish is fish라는 이야기처럼. 근데 그 이야기가 뭐냐면 관계부사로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물고기가 상상하는 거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to be fish-like, 물고기와 닮은 것으로 상상한다는 이 fish is fish의 이야기에서처럼. 됐어? 밑줄. Everything the children heard was incorporated into their pre-existing views. 빈칸으로 뚫어놔도 아주 좋은 표현이었을 거란 말이죠. 됩니까? 모든 것들인데 어떠한 모든 것들이야? 아이들이 들었던 이 모든 것들은, 됐어요? Everything과 the child, the children 사이에는 목적격 that이 생략돼 있겠죠. 아이들이 들었던 이 모든 것들은 통합되었습니다. 뭘로? 그들의 pre-existing views, 그들의 기존의 견해에 통합되었다는 거야. 새로운 정보로 받아들여진 게 아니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경, 그런 견해 안에서 해석되고 통합되었다. 됐습니까? 정답 몇 번이다? 사 번이겠지. 새로운 정보라는 것이 해석된다라는 거야. 누구의? 그들 자신의 관점에서요. 맞습니까? 아이들은 그런 경향이 있다 정도까지가 이 글의 요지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다시 새로운 정보를 기존의 경험 그리고 자신의 견해 이 내에서 동화시키려는 아이들의 경향에 대해서 글을 쓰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습니까?